놀라운 남자와 함께하는 놀 채널.
안녕하세요. 놀라운 채널의 놀라운 남자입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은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영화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입니다. 크리스토퍼 놀란은 천구백칠십 년 칠월 삼십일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무언가 만드는 것을 좋아했으며 일곱 살 때 아버지 카메라를 빌려 장난감 영화를 찍는 것을 즐겼습니다. 놀란은 런던 대학교에 영문학을 전공했지만 학교의 영화 동아리에 가입해 영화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공식적으로 영화 감독에 데뷔하기 전 그는 트란툴라랑 랄세니 앤 돌벅라는 단편 영화를 찍었고 졸업 후에 장편 영화를 만들어야겠다 생각하고 신카피 필름이라는 제작사를 차려 첫 장편 영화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놀란은 지인들과 함께 주말에 만나 영화를 촬영했는데 그 기간이 일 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렇게 완성한 그의 첫 장편 영화가 바로 미행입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구 년 홍콩 영화제에서 상영이 되고 이 영화를 바탕으로 메멘토가 완성됩니다. 메멘토는 조나단 놀란의 소설이 영화화된 것으로 유명한데요. 자세히 보면 조나단 놀란과 크리스토퍼 놀란의 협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나단 놀란과 크리스토퍼 놀란은 계속해서 둘이 정보 공유를 하며 메멘토를 만들었고 심지어 크리스토퍼 놀란이 소설보다 각본을 더 빨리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이 작품은 그들의 계속되는 정보 교환으로 완성된 공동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각본을 완성한 후 그의 아내가 제작사에 찾아가서 각본을 주었고 이에 제작사가 감명을 받아 메멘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후 메멘토는 승승장구하면서 그를 세계적인 감독으로 만들어주는 영화가 됩니다. 이후에 프레스티지, 인썸니아, 배트맨 비긴스, 다크나이트, 인셉션, 다크나이트 라이즈, 인터스텔라, 맨 오브 스틸, 트랜센던스, 배트맨 대 슈퍼맨을 맡지만 그가 프로듀서, 연출, 각본을 맡은 영화는 메멘토, 프레스티지, 인셉션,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라이즈, 인터스텔라입니다. 즉, 그가 프로듀서에서 연출, 각본까지 완전히 맡은 영화는 정말 미친 듯이 재밌습니다. 놀란은 특수효과가 있는 씨지 사용을 상당히 싫어해 람보르기니를 직접 박살내고 헬기를 실제로 떨어뜨리며 병원을 사서 폭파시키는 걸로 유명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다크나이트 라이즈에 사용한 씨지 분량이 일반 로맨틱 코미디 영화에 사용한 씨지 분량보다 적다고 합니다. 또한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 직접 제작한 거대한 고담시 세트에서 제작자가 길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인셉션에서 물건들이 터져나가는 장면은 압축 공기를 이용해 실제로 물건을 터뜨리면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이건 유명하죠? 인터스텔라에서 무려 삼십만 평에 다다르는 옥수수 밭을 사서 삼 년 동안 길렀다고 합니다.
또 그에 대한 특이한 점은 그는 이메일 주소를 갖고 있지 않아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란은 지각을 절대 하지 않고 스티븐 잡스, 주커버그와 마찬가지로 놀란은 똑같은 옷만 여러 벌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매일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는 것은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작자 위너 브라더스는 제작비 이억 불을 준비했지만 놀란 감독은 그보다 훨씬 적은 일억 달러의 인터스텔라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건 말 그대로 대본에 있는 장면들이 변동이 하나도 없고 모두가 그의 계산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칠 년에 놀란 감독이 각본, 연출, 프로듀서한 덩케르크라는 영화가 개봉될 예정입니다. 정말 저는 미친 듯이 기대가 됩니다. 크리스토퍼 놀란이었습니다.